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사진작가 그레이스입니다.
오늘 전시회를 이렇게 지금 DP가 다 끝나셨네요. 참 좋은데요.
네.
이번 작품들은 어떤 작품들을 DP를 하셨는지, 전시를 하시게 됐는지, 또 어떤 작품들이 또 본인이 마음에 드시고 또 어떤 테마를 이렇게 해서 전시를 기획하게 되셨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일단 저희 전시의 그 제목은 폴 in Darkness입니다. 원래는 여기 지금 사진 작품들을 다 보면은 다 겨울에 찍은 사진입니다. 11월부터 3월 초까지 찍은 사진인데 다 앙상한 나무 가지만 있는 나무 사진입니다. 근데 거기에 빛을 넣어서 이제 작품을 이제 담아 보았습니다.
네, 이번 테마가 Fall in Darkness라고 하셨는데요. 지금 들고 계신 건 뭔가요?
예, 요번에 제가 만든 어워드 작가, 예, 초대 엽서입니다.
초대 엽서네요. 이쁜데요.
예.
그 뒷면도 한번 보여주실래요?
뒷면은 작가 노트와 함께 제 사진이 있는데요.
이야, 이것도.
실물이 더 낫죠?
같은 사람이 맞긴 맞죠? <laughs> 네, 그러면은 여기 지금 이번 Fall in Darkness의 이성아 작가님이 이번 작가 노트를 간단하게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셨다가 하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 좀 해주실래요?
예. 네. 네.
이제 보고 엽서에 있는 거 보고 읽으셔도 돼요. 그 내용이 참 좋습니다.
그래요? 제가 외우지 못해서 머릿속에 있는데 외우지 못해서 저희 큰 제목인 Fall in Darkness로 해가지고 어둠 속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변화에 서서히 물들어가는 이제 나무의 나이테와 그 짙은 질감을 표현을 시작으로요. 특히 제가 여기서 겨울 나무만 찍었는데 대부분 그 겨울은 사람들의 관심이 없어지는 시기입니다. 나무에게요. 근데 그 나무에게 관심이 없어지는 그 시기를 저는 이제 거기에 나무한테 한번 관심을 주면서 이제 작품 세계를 이제 추구하였습니다. 보고 계신 이 작품은 천년된 느티나무입니다.
네, 이번 사진들이 금방 겉옷 사진을 고르셨는데요.
네.
대부분 우리 이성아 작가님의 이 걸작들은 영혼이 탈출했을 때 사진이 나온다고 하거든요.
예, 맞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작품은 횡성 안흥면에 있는 낙엽송입니다. 오후에 따뜻한 빛깔이 너무 좋아서 담아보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서 좋은 힐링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